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면국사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선사시대를 한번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최초의 나라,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단군 할아버지 최초의 나라인 고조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고조선은 지난 시간에 봤었던 어떤 그 선사시대의 시대 중에서 청동기 시대에 나타나는 그런 국가예요. 그러니까는 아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선사시대는 신석기 시대까지만인 거죠. 그래서 청동기 시대의 어떤 특징이랑 고조선의 특징이랑 비슷하게 맞는지 한번 우리가 보면서 이 수업을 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laughs> 네, 이 그 한자는 여러분들을 고문하기 위해서 여기다 넣어 놓은 게 아니고요. 이 한자를 통해서 나온 이 해석이 여기 있습니다. 글자가 좀 작기 때문에 제가 빨리 읽어 드릴게요. 자, 환인의 아들 환웅이 있는데 한 인간 세상으로 늘 내려가고 싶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우리 아들이 내려가야 되는데 어때, 괜찮나? 예, 태백산 아래 봤더니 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하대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한 곳이에요. 여기 괜찮다, 내려가 봐. 내려갈 때 천부의 세계 가져가고 풍배우사 운사하고 여러 가지 인간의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너한테 줄게. 그렇게 해가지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곰 한 마리하고 호랑이 한 마리가 신단수에서 비는 거예요. 아, 인간 되고 싶어요. 내가 들어줘야지. 그러면 너네 쑥하고 마늘을 먹어. 쑥하고 마늘을 먹고 빛을 보지 않고 동굴에서 100일 동안 살아봐. 그러면 인간 될 수 있을 거야. 자, 그렇게 해가지고 호랑이하고 곰이 들어갔는데 호랑이는 3, 7일을 견디지 못했다고 나오죠. 21일이에요. 사실은 겨우 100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곰이 3, 7일을 견디고 웅녀로 변합니다. 사람으로. 근데 뭔가 소문이 났나 봐요. 그래서 곰이 사람으로 변한 그 웅녀하고 아무도 결혼을 안 해주려고 하니까 그 웅녀가 또 신단수에서 빌었어요. 저 자식을 낳고 싶은데. 그래서 사람으로 변한 환웅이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했다? 단군 왕검이라고 지었다. 오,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렇지만 어쨌든 원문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 홍익인간, 그리고 풍배우사 운사, 그리고 호랑이와 곰, 그리고 호랑이와 그 곰 웅녀하고 환인의 결합, 그리고 단군 왕검. 이게 사실 단군 신화의 핵심인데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요. 역사가들이 고조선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가 무슨 과학이 이제 더더더더 발전하게 되면은 타임머신을 타고 그 과거로 갈 수 있을까요? 그러기를 사실 개인적으로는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좀 궁금한 시대도 있고 해서 바라긴 하지만 지금 현재는 아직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사료들, 우리가 어떤 자료들을 가지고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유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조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어떤 기록들을 찾게 되는데 그게 바로 여기에서는 단군 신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군 신화를 바탕으로 고조선에 대해서 우리가 유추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고조선 건국하기 전에 우리나라 단기 몇 년이냐 이거 물어볼 때 하나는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사실 연도 외우는 거 되게 저도 싫어해요. 그리고 저 잘 몰라요. 근데 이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시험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단기 얼마다 이렇게 할 때는 여기다가 지금 몇 년도인지와 이 2333년을 더하면 돼요. 그러면 4000 얼마 얼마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4000년, 5000년, 아, 우리가 이제 후대에 가서 몇 년, 우리가 우리의 역사가 그래서 반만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작해서 더하는 것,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단기라고 불러요. 그래서 단기 몇 년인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선생님의 바람입니다. 어쨌든 단군조선. 자, 여기 고조선, 뭐 명칭이 많아요. 단군조선인지 고조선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로는 단군조선도 고조선도 아니에요. 그냥 조선이에요. 계속 조선이에요. 근데 왜 단군조선이니, 위만조선이니, 기자조선이니, 고조선이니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뒤에 조선이 또 있잖아요. 우리나라 역사에. 그러니까는 그 후대 우리가 후손들이 구분하기 힘드니까 여기다 고를 붙인 거죠. 그리고 고조선 안에서도 이 집권 세력이 한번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단군 핏줄이 있는 시대, 그리고 위만 핏줄이 있는 시대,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시작점인 단군 조선에 대해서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군 신화에서 뭐 한다? 유추한다. 그러면 그 단군 신화가 어디에서 기록이 되어 있느냐? 삼국유사나 제왕운기에 그런 일이 있었대, 이렇게 기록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어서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알면 좋겠어요. 사료들은 똑같이 인쇄물 지금처럼 이렇게 똑같은 걸 찍어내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왜 학설들이 이렇게 저렇게 다르냐면은 여기는 이렇게 써 있는데 저기 버전이 여러 개인 거죠, 한마디로. 그러다 보니까 뭐 몇 년을 살았네, 뭐 이런 내용들도 있을 수 있고, 연도나 아니면 사람, 뭐 존재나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렇지만 어쨌든 단군신화는 삼국유사 제왕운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앞서서 단군 신화에 대해서 좀 봤어요. 그걸 통해서 고조선에 대해서 볼 수 있는데, 고조선이 인간을 존중하고 농경사회였고 토테미즘이 있고 선민사상이 있고 제정일치가 있었다. 이거를 우리가 외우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스토리를 가지고 유추를 하는 거죠. 자, 보세요. 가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했다. 이걸 보면서 인간을 널리 이롭게 했다, 할 만하다. 이게 바로 홍익인간이잖아요. 근데 홍익인간 뜻이 뭐예요? 방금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하다. 그러면 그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하다는 뜻이 뭐예요? 그게 홍익인간? 예, 이렇게 무한 루프로 가지 말고 홍익인간의 뜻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하다라는 것이라면 그것이 진정으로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 바로 인간은 널리 이롭게 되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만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오! 인간의 존중사상을 가지고 있어. 맞아요. 인간에 대해서 존중, 널리 이롭게 할 만할 정도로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 단군신화에서 이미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선생님의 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은 사실 프랑스 사람들이 본인들의 프랑스 혁명 이런 거 굉장히 자부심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천부인권에 대해서 막 만세계 표방을 하고, 홍익인간은 이렇게 오래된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명 존중이랄지 그 인간의 어떤 그 존중, 그 천부인권은 명명이 되지 않았지만 홍익인간이라는 것도 그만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자부심을 저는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농경사회, 이거는 여기서 알 수 있죠. 농경이라는 것이 우리가 원시 신앙할 때도 얘기를 했었어요. 신석기 시대에. 농사를 짓다 보면은 날씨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농민분들은 날씨 그런 거 굉장히, 일기예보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시거든요. 그러니까는 1차 산업에서는 그 자연의 어떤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풍백우사 운사를 보냈다 딸려서 바람, 구름, 비 이거 다 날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농경사회라는 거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곰이 있고 호랑이가 있어요. 토테미즘. 그리고 그 중에서 곰이 웅녀로 돼서 환웅이랑 합쳐졌다. 선민사상이라고 해요. 선민사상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는 선택된 민족이라는 것이야.
예, 일단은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잖아요. 신이잖아요. 신이랑 심지어 그가 선택한 곰이랑 곰이 이제 웅녀가 됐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선택된 민족이라는 어떤 좀 자부심을 또 가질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정일치, 단군 왕검이라고 아들의 이름을 지었다. 단군 왕검이라는 것은 사실 결합된 말이에요. 단군이라는 제사장이라는 의미, 그 다음에 왕검이라는 정치가로서의 군장의 의미. 그러니까 제사장이기도 하고 군장이기도 한 제정일치 사회라는 것을 이 단군 신화를 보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고조선에 대해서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아, 이런 의미가 있었지? 그러면 이런 사회였나 보다. 이렇게 고조선을 파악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재미있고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고조선의 범위는 어디까지냐? 뭐 그건 너무 이론이 많아요. 학설이 많고. 그래서 그냥 이거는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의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합의된 사항 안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분포한 이렇게 지금의 만주지방과 우리나라 한반도의 반 정도, 그 정도를 고조선의 범위로 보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고조선이 성립이 됐어요. 근데 고조선이 여기서 단군조선이 여기서 이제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한 번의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오늘 단군조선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